안녕하세요. 테슬라 엠비언트를 전국에서 가장 많이 작업한 그곳 환영합니다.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오늘 엠비언트 영상의 주인공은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테슬라 엠비언트 성지다운 예쁘고 야무진 엠비언트 튜닝을 완성했습니다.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테슬라의 실내는 정말 깔끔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핸들만 없으면 자동차 실내가 맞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덕분에 퀄리티 좋은 엠비언트만 장착된다면 깔끔한 실내의 감성적인 무드 등이 펼쳐지기 때문에 튜닝 만족감이 높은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틈이 좁은 도어 일 열 이 열 라인은 일 밀리미터 라인 돌출만 발생하는 틈새 매립형으로 이질감 없이 장착되었습니다. 도어 하단의 수납은 비노출 방식으로 은은하게 펼쳐지는 훌륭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장착할 틈이 확보되어 있는 대시보드는 비노출 방식으로 순정 그 자체의 컨디션을 유지합니다. 정밀한 가공 스킬과 라인을 직접 제작해야 하는 기술력이 필요하지만 문제없죠. 야무진 튜닝은 비노출 전문점입니다. 이렇게 대시보드 도어 일 열 이 열과 도어 수납 일 열 이 열이 테슬라 모델 쓰리 엠비언트의 기본 세트입니다. 구성이 알차죠? 여기에 차주님의 취향에 맞춰 선택된 풋등 일 열 이 열과 시트 백라이트 엠비언트가 추가됐습니다. 옵션으로 가장 유명한 자동차 아래의 지배자 풋등과 떠오르는 신흥 강자 테슬라 모델 쓰리의 시트 엠비언트로 더욱 매력적인 감성이 더해집니다. 모든 시공 부위는 케이씨 인증 블루투스 컨트롤을 통해 스마트폰 앱에서 모든 설정이 이루어집니다. 테슬라 엠비언트를 전국에서 가장 많이 작업한 야무진 튜닝에는 뭔가 특별함이 있겠죠? 퀄리티, 연출력은 물론 손쉬운 설정 방식과 안전성까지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